친구의 연락을 기다리는 호근이.
야, 호근아, 내일 약속 안 잊었지? 3시까지 교회 앞으로 와라.
어, 알지.
오케이, 내일 봅시다.
지갑을 자꾸 보는 호근이 헌금을 안 했나 보다. 그때 머릿속에
뭐든지 주께 하듯 하라.
에이, 모르겠다.
결국에 헌금하기로 결정한 호근이. 이제 친구랑은 어떻게 놀지 고민하는 그때.
호근 형제!
안녕하세요.
아, 요즘 호근 형제가 너무 잘해가지고, 아, 내가 챙겨주는 거야.
감사합니다.
줄 거면 그냥 주시지.
더 열심히 하라고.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